1대1 파이썬 아무나? 파이썬 간만에 파이썬 한번 해볼까? 요즘 파이썬 하는 사람들 흔치 않은데.
미네랄이 부족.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요즘 세상 왜 이렇게 팍팍해? 아 뭐 인사도 아마 안 해주네. 뭐 올라가나? 마린 6마리.
아군 전사들이
어허, 야 잠깐만, bionic이 나온다고? 약간 냄새 나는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야 뭐 탱크까지 나와? 아 잠깐만, 이거 좀 약간 냄새 나는데 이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지켰어요. 지키기는. 근데 잠깐만, 놀래라. 당황스럽네 이거. 잠깐 파이썬 방에 들어왔는데 잠깐만, 이거 좀 냄새가 이거. 아니 초반부터 말을 안 하길래 뭔가 했는데 진짜 항상 이런다니까. 아니 기대 진짜 벗어나질 않아요 진짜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또. 자, 최대한 붙어가지고 잡아주고요. 한 번 더. 죽어.
일단 리버로 최대한 이득 좀 거둬주면서 앞마당이 있는 게 근데 아니 내가 사기면 아직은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은 아닌데 뭔가 좀 이상하긴 하죠 계속. 아 잠깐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것도 막아주고. 아유, 일단 최대한 막아줍니다. 뭐든 간에. 아, 이번엔 또 앞마당이야? 자, 일단 bionic으로 뭔가 계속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상하잖아! 아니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다행히 리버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천만 다행인데, 아, 아니 너무 궁금한데 이 정도 되면? 도대체 어떤 사기맵일까 이거? 기본 실력이 생각보다는 좀 없는 놈이라 일단 또 막아줍니다. 이거 계속 막아줘요 일단. 약간 단골, 이 정도면 단골 느낌인데, 멀티 천천히 먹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후반전까지 그냥 준비해버려야 돼요. 이거 들어가 보고 싶은데 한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 별의별 게 다 떨어집니다 아주 그냥. 아니 아주 그냥 오냐오냐 해줬더니 밑도 끝도 모르고 그냥 타고 남은 걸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됐다. 가보자 한번.
교전 중입니다.
누가 이기나 너 해보자. 어? 이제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을 자 봐야 될 것 같죠? 가자. 뭘까 도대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야, 저 뭐야, 배틀이야 이거 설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와, 뭐야, 여기도 먹었네? 아니, 이놈 그냥 나를 가지고 놀라고. 아니, 멀티가 몇 개야? 잠깐만, 여기도 있어? 몰라려? 어이, 미친놈이네 이거 그냥. 자, 일단 스톰으로 지져주면서. 야, 이거는 내가 스카웃을. 아하, 야, 잠깐만. 어허, 일단 계속 막아줍니다. 근데 저 배틀, 야, 아프다, 야. 야, 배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치료. 치료. 잠깐만. 야, 이거 스카웃으로 될라나? 이거 스카웃 일단 8마리 나왔는데, 아씨, 무기 세요. 아파요. 아프다고! 무한으로 그냥. 아니, 근데 그렇게 많아, 이게? 아, 그래서, 아니, 미네랄이 사기니까 bionic을 생산하는구만. 아니, 은근히, 아니, 족밥 같은데 잘하니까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최소 이거 내가 봤을 때 아이디 막 여러 개 어? 아니, 이 자식 가스 돈 되는 거란 거는 다 먹었네, 아주 그냥. 진짜 가지가지 해라, 너도. 생각지도 못하게 당하니까 어이가 없네요. 자, 배틀 담당 일진이거든? 뭐 찍나? 야, 왜 이렇게 아파? 야, 왜 이렇게 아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키면 좋을 것 같은데 탱크가 그래도 이게 미네랄 사기 맵이라, 아니 미네랄이 사기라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생각보다. 자, 막았어요. 이것도. 난 이런 애들이 제일 싫어. 이렇게 지가 존나 멋있는 줄 아는 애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놔. 아, 아니.
아군 전설이
다행히 하나, 예. 다행히 갓게로, 아! 아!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뭐, 다행인 게 지금 멀티들을 다 박살을 내버리니까 나오는 게 마린이랑 뭐 골리앗 소수 막 이런 거라 얼마나 잘 막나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뭐 병력 별거 없어요. 업그레이드가 그리고 내가 잘 안 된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폭삭 밀어버립니다. 어? 어휴, 이게 뭔 개망신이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뭐 살려줘? 뭘 살려줘, 살려주긴. 이것도 겹치기네, 이 벌레 같은 자식. 아, 나.
에너지가
밀었는데, 앞마당까지 깨줬으니까,
교전 중입니다.
치고 나오잖아. 막으면서 해줘야 됩니다. 막으면서. 그냥 단순히 막 들어가면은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막아주면서 깔끔하게 여기도 한번 밀어볼까?
아군 전설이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간다. 자, 가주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의 같은 생각
앞마당 결국에 다시 먹었어요. 저런 애들 뭐 아무리 말해도 고쳐지지가 않는 녀석이기 때문에. 아니, 되게 깨작깨작 오는데 이게 얇고 길게 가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너도 한번 당해볼래, 그러면? 겁나게 귀찮게 하네. 잠깐만, 여기 밀리면 안 되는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 지금 이런 거에 휘둘리지는 않아도. 별것도 아닌 거에 자꾸 휘둘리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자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뉴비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방대하게 펼쳐주면서 일단 다시 막았어요, 마키는. 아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심 봐라. 근데 잠깐만, 진짜 자원이 없어서 이거 안 돼, 이런 식으로 가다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멀티 내놔야겠지? 이런 스타일은 또 처음이네, 사기맵 하면서. 상대하면서, 야. command 여기 내가 오히려 역으로 지어주고, 쉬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일꾼 좀 샤워 좀 시켜주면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쉬어, 임마. 네가 사기맵이면 뭐 어떡할 거야, 임마. 내놔, 임마.
일단 여기 밀면은 또 다시, 자, 나한테 승기가 슬슬 돌아오는 거예요. 왜냐면 언덕 탱크 갖다 놓은 거거든. 이제 못 뺐거든. 네가 뺏고 싶어도. 안 되죠 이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슬슬 배틀도 나올 거라는 거예요. 방 빼 임마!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자, 안 되거든요. 어디 갈 데 없거든요, 지금. 터렛 더 지어줘요. 이거는 그냥 내가 오히려 사기맵 상대로 굳히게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여유가 있습니다, 저도. 왜냐? 멀티도 많이 있겠다. 그리고 여기도 라인 다 내 거겠다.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어요. 하고 싶은 거 마음껏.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막말로 날려도 날려도 상관없어, 여기. 자, 왜냐? 이제 탱크 여기까지만 뽑고 안 뽑아도 되거든, 더 이상. 자, 배틀 나왔습니다. 예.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심시홍앤나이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캐리어 조합인가요?
또 밀고 들어오겠다는 건데, 언덕 탱크 더 있어요, 이거 말고도. 자, 쉽사리 못 들어옵니다. 쉽사리 못 들어와요. 쉽사리 못 들어오고. 재활용이 안 될 거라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경기도 오산입니다. 예. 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모았다. 자, 캐리어 한 부대에 배틀 7마리 현재 불러주세요. 얼씨구. 자, 싸워주면서 또 캐리어 체력 다 빼놨어, 니가? 치료해! 치료해! 자, 마나 다시 바로 차버렸고.
괜찮아. 맞교환 해줘. 아유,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똘똘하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laughs>
부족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캐리어로 짜증나게 9.4 해줘요.
완료.
이게 왜 니 거야? 뭐 있나? 병력 위치 어디에 있나? 예, 확인 좀 해주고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야마토포가 들어가주고요. 예, 야마토포가 들어가주고요. <laughs> 이제는 이놈들로 또 이번엔 이걸로 또 리페어. 다시 또 치료. 계속 재활용이에요. 계속 재활용. 왜냐? 너는 무한이지만 나는 무한이 아니거든. 어? 200 채우고 이제 갈 거고요. 자, 캐리어는 이제 200 됐고요. 인구수 400 러시입니다. 이제. 네, 영끌러시다. 네, 영끌러시. 자, 이제 갑니다. 이제 333업에 풀업에 캐리어와 배틀로다가 자, 들어오는데 그냥 녹아버리죠. 막아줄대요. 자, 야마토포, 야마토포, 야마토, 야마 나가죠, 이거. 야마토포. 자, 400이란 말이야. 400이라고. 어? 400이 니집 개 이름이냐? 나가, 임마! 이 놈아! 정의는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저 파이썬 위주로 하는데 이놈 가끔 만남. 한 7년째 똑같이 하네? barrack 두 개 똑같은 자리에 짓고 시작. 아, 진짜예요? 레피아노님? 와, 레전드긴 하네요. 예.